안녕하세요. 세상 이곳저곳 재테크 정보를 알려드리는 밤이슬입니다. 이번 시간은 둔촌주공 재건축 현금 청산 위기로 입주권 4억 하락했다는 내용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현금 청산 우려, 둔촌주공 입주권이 급매 늘고 호가가 4억이 뚝 떨어졌다는 내용의 파이낸셜 뉴스의 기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기존 집행부 사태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듯 했죠. 강동구 둔촌주공이 오는 23일에 7천억 원 규모의 사업비 대출 만기를 두고 4억 원가량 입주권 가격이 떨어져서 속속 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연대 보증을 선 시공사업단이 조합을 대신해 변제하는 대신 조합 측에 구상권을 청구하기로 하면서 현금 청산을 우려한 조합원들이 급매도에 나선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인근 공인중개소 관계자에 따르면 전용면적 84제곱미터를 배정받을 수 있는 조합원 입주권이 현재 호가가 4억 5천만 원 내려서 20억 원에 형성돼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더 적은 대지지분의 조합원 입주권은 등록 당시에 21억 원에서 4억 원이 하락한 17억 원의 매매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취재하는 당일만 해도 호가가 5천만 원이 떨어졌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호가 하락은 둔촌주공에서 전방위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 95제곱미터를 받을 수 있는 조합원 입주권도 4억이 내려서 22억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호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변동 항목을 보시면 7월 4일에 24억 5천만 원이 28일에는 20억으로 떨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최초 등록가 대비 현재 호가는 20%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둔촌주공 거래는 토지 거래 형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당연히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조합원 입주권 거래입니다. 그런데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 조합원의 지위 양도는 조합 설립 이후에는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예외가 있죠. 그 예외 때문에 지금 입주권이 거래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5년 이상 거주 및 10년 이상 보유한 1세대 1주택자의 매물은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매물 중에 12월 3일 이후 잔금 납입 조건도 상당수 올라와 있습니다. 착공일로부터 3년 이내 준공되지 않으면 3년 보유자의 매물도 조합원 지위 양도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둔촌주공은 오는 12월 3일 착공 후 3년이 되는 날입니다. 조합원 1인당 분담금 2억 늘어를 서브 타이틀로 놓고 있습니다. 수억 원 호가 하락은 현금 청산 위기가 이유로 꼽힙니다. 오는 23일 조합은 7천억 원 규모 사업비 대출 만기를 앞두고 있죠. 연대 보증을 선 시공사업단이 갚을 능력이 없는 조합을 대신해서 7천억 원을 변제할 예정입니다. 시공사업단은 공사가 재개되지 않으면 7천억 원에 대한 구상권을 청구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경우 조합이 소유한 둔촌주공 사업부지는 경매 절차에 돌입해서 조합원들은 토지 지분만큼 경매 대금을 받고 모든 권리를 잃게 됩니다. 당연히 재건축 사업의 핵심인 조합원 입주권도 받지 못하는 셈이 됩니다.
최근 재건축조합 정상화위원회 시공사업단 그리고 강동구청 사자대면에서 10월 새 집행부를 선임하기로 하고 11월 공사 재개를 합의했습니다. 그렇지만 세부 사항은 아직 미정입니다. 특히 공사 중단 예상기간 4월부터 11월까지죠. 이때 발생한 1조 원 이상의 추가 공사비를 누가 부담할지가 협상의 관건입니다. 시공사업단은 추산되는 1조 원 이상의 추가 공사비는 발생 원인이 조합에 있는 만큼 조합이 감내해야 한다고 하면서 6천여 명의 조합원 1인당 분담금이 2억 원가량 추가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둔촌주공 인근 공인중개소 관계자는 지난달 28일 합의 이후 공사 중단 사태가 해소될 것으로 기대감이 돌기 시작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이 입주권의 가격이 최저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헬리오시티의 인근 공인중개소 관계자는 기존 예상과 달리 조합원 분담금이 생길 것으로 전망되고 현금 청산 위기도 남은 점을 볼 때 지금 현재 입주권의 가격은 저렴한 가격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업자득 결자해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으니 만든 사람이 수습해야 됩니다. 수습은 어떻게 할까요? 돈으로 하죠. 수습은 돈으로 합니다. 조합원 분담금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탐대실, 작은 것을 탐하다 큰 것을 잃는다. 과거에 조합의 상황이 이랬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협상에서는 소송, 계약 취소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협상에서는 줄 거는 줘야 됩니다. 가장 빠른 수습은 줄 거는 주고 빠르게 공사를 재개하는 것입니다. 협상이란 일부는 양보하고 일부는 얻어내는 것이죠. 어렵게 협상을 시작했으니 빠르게 공사가 재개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 밤이슬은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